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. 포기하기에는 그렇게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포기하고자 하는 부분들은 대부분 계산 문제인 것이죠. 보통 농도나 물질 수지, 반응 속도와 열 전달 등입니다. 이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화학이나 화학공학의 기본적 배경을 전제로 나오게 됩니다. 식품 관련 학과 중에서 식품영양학이나 위생학 등을 전공한 수험생들은 경험해보지 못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. 이번 수업에서는 수업 초반에 화학이나 화학공학에 대한 기본 개념들을 미리 설명을 드리고 그걸 토대로 기출문제를 해설하고 있습니다. 절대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 여러분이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기출문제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. 이런 기출문제들을 잘 이해하고 숙지해 나오신다면 앞으로 기출문제의 변형이나 응용문제도 충분히 여러분이 잘 해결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 저와 함께 기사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공부해 나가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